초가공식품 들어봤어? 초가공식품은 강한 가공 과정을 거치고 인공 첨가물 등이 다량 들어간 식품을 의미해. 일반적으로 라면, 과자, 탄산음료, 냉동식품, 햄버거, 감자튀김 같은 음식을 말하는 거야. 딱 열면 바로 먹을 수 있는 것들, 편하고 맛있지만 진짜 많이 먹게 돼. 이런 식품들은 본래 상태에서 크게 변형되고 맛과 식감을 자극적으로 바꾼 덕분에 쉽게 또 먹고 싶고 중독성을 유발하지. 왜냐면 이건 먹을 때마다 뇌에서 행복하다, 또 먹고 싶다 신호가 팍팍 나오거든. 근데 문제는 건강에 별로 안 좋아. 설탕, 소금, 기름, 각종 첨가물 왕창 들어있어서 비만, 당뇨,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아져. 먹고 나면 후회하는데 또 손이 가는 이유, 그만큼 중독성도 강해. 우리 하루 열량의 삼십 퍼센트가 초가공식품에서 나온다니까. 얼마나 자주 먹는지 알겠지? 편하다고 자주 먹으면 건강 잃을 수 있으니까 가끔만 즐기고 신선한 음식 더 챙겨 먹자. 오늘 살펴본 주제가 유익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.